어서오세요. 복길여사의 마음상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혹시 이런 기분 느껴본 적 있으세요? 사람들 속에 있는데 너무 공허한 순간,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, 저는 그 제목만으로 깊이 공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 친한 친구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왜 항상 누군가랑 같이 있어? 혼자 있기 힘들어? 그리고 덧붙였죠. 너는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도 가끔 너무 외로워 보여. 그 순간 마치 제 속마음을 들킨 것처럼 부끄러웠습니다. 난 왜 혼자 있는 걸 어려워할까? 이유가 있지 않을까? 그 이후 오랜 질문으로 남아 있었어요. 시간이 흘러 이십 대가 되었을 때 강남역에서 약속이 갑자기 취소되었어요. 저는 번화한 거리 한가운데 혼자 앉아 있었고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발걸음은 빠르게 지나가고 찻소리와 웃음소리가 막 뒤섞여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고요했습니다. 그 누구도 저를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고 마치 그 속에 있지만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죠. 혹시 여러분도 주변은 이렇게 시끌벅적한데 나만 조용한 섬에 있는 것 같은 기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건 채워지지 않는 마음속의 외침이었습니다. 나 좀 봐줘. 내 마음 좀 알아줘. 그 결핍을 사람들과의 교류, 쇼핑, 음식, 연애로 채우려 했지만 그럴수록 더 허전해졌죠. 사실은 단순했습니다. 사람들은 각자의 세상에서 살아가기 바쁘고 대부분은 타인에게 큰 관심이 없었어요. 그날 느꼈던 공허한 마음은 결국 제 안에 남아있던 그림자 같은 해결되지 않은 마음들이었더라고요. 그걸 깨닫고 난 뒤 작은 습관이 생겼습니다. 하루 중 잠깐이라도 남의 시선이 아닌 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. 이어폰을 꽂고 듣고 싶은 음악을 들으며 내 감정에 집중하는 그 순간 왠지 모를 충만함이 느껴졌습니다. 그런 시간들을 매일 잠시라도 가지면 조금씩 더 마음이 단단해지고 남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. 하고 싶은 말을 꺼낼 용기도 생기고 작은 선택에도 스스로를 믿게 되죠. 파랑새는 결국 집에 있었잖아요. 그 파랑새 혹시 내 안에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저는 여전히 흔들리고 채우고 싶고 외롭습니다. 그래도 내 안의 빛을 의식적으로 바라보려는 순간 그게 바로 나를 지키는 힘이 된다는 걸 압니다. 혹시 지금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괜찮아요. 당신은 여기에 있고 누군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. 또 만나요.